안녕하세요. 지식천사 귀염토끼입니다. 5분 투자로 여러분의 지식을 풍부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 지식천사 귀염토끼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사상식 문제입니다. 오프라인으로는 운영하지 않고 온라인 네트워크를 통해 비대면 거래 방식으로 영업하는 은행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인터넷 전문은행입니다.
Spooky, scary skeletons and shivers down your spine. Shrieking skulls will shock your soul.
역사 문제입니다. 조선 영조 때 군역의 부담을 줄이기 위하여 실시한 납세 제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균역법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경영 효과 효율을 높이기 위해 기업의 일부 프로세스를 제3자에게 위탁해 처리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아웃소싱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젊은 나이에 부자가 되었지만 평범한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욘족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정부 수반 또는 고위 관료의 측근으로 여론을 수렴, 조작하는 정치 전문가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스핀닥터입니다. 스포츠 문제입니다. 스포츠 선수가 경기를 앞두고 금지 약물을 투여했는지를 검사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도핑 테스트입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인문학 문제입니다. 앞날의 길흉에 대한 예언을 믿는 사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도참사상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화력발전소, 원자력 발전소 등에서 해양으로 배출되는 온배수 영향으로 해수의 온도가 변하여 해양 생태계에 피해를 끼치게 되는데 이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열오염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동시에 주어진 여러 가능성 중 하나를 선택했을 때 그로 인해 포기할 수밖에 없는 다른 쪽의 가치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기회비용입니다. 국제 문제입니다. 터키, 이라크, 이란 지역에 걸쳐 거주하는 이슬람교 수니파 소수 민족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쿠르드족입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취업 준비생 여러분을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힘이 생길 것 같은 지식천사 귀염토끼였습니다.